네, 빨리 먹었죠. 음. 오늘의 계획은 사랑에 그 뭐 워크샵 있어가지고 지금도, 지금도 조금 갈등이 돼요. 갈지 말지. 근데 유진적 지주 원숭이 두 명이 있는데 성이 유진. 근데 이제 언니가 하는 말이 어, 안 가고 후회하느니 가서 후회를 해라 라는 얘기를 해가지고 그냥 가서 후회를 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고 경험을 해보는 거죠. 그래서 가보려고 합니다. 가보겠습니다. 계단이 왜 이렇게 많은? 또 계단 또 계단.
Cause great things might be great, but I love your blueprint and perfect for the urgent. Baby, I want.
후기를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너무너무 좋았다. 진짜 크로스핏 하는 것보다 열 배는 힘들었어요. 정말 갈등을 많이 했거든요. 올지 말지. 근데 이제 유진이가 안 가고 후회하느니 가고 후회하는 게 낫지 않겠냐. 너는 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줬어요. 약간 학습 효과죠. 지금 엔돌핀도 되게 뿜뿜이고 아무튼 행복합니다. 저에게 이 행복을 선물해준 유진 언니에게 감사함을 표합니다. 사랑이를 만나려고 신촌에 왔는데 아, 다, 아, 그러면 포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특별히 불편하시거나 집중해서 받아보고 싶으신 부분 있으세요?
어, 아니요. 그냥 좀 피로를 풀고 싶은데. 종아리도 따로 뭐가 있나요?
종아리도 에어셀 마사지기 이거.
어?
완전 스키니해졌다고.
스키니해졌어요?
네, 완전 스키니진이에요.
저 오늘 남자친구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저기 대박이네요. 저희를 찍을 게 아니네요. 또 잠깐만요, 보여드릴게요. 저는 늘 올 때마다 그쵸? 제가 유별이죠 좀. 원래 정수경 씨가 저한테 데리고 가고 싶다 했던 타코몽을 정수경 씨 빼고 네, 사랑 씨랑 갑니다. 약오르지 가볼게요. 오, 그래? 와, 잠깐 한번 찍을게.
나 와 있을걸.
다, 다 뒤돌고.
사장님. 네. 마라향 볶음이랑 소주 하나, 맥주 두 개 시켰어요.
네.
짠. 음. 어때 이거? 라 마라 어쩌고.
근데 두세 번은 해야 된대.
일단 저희 일 차 지금 끝내고 가고 싶었던 타코몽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타코몽으로 이 차 하러 갑니다. 타코몽 굉장히 인기가 많은 곳이 되어버렸나봐요.
맞아요. 십 년 전엔 이러지 않았거든요.
그래요? 제 옆에는 지금 한가인 씨 나와 계시고요. 오늘 컨텐츠 제목은 한가인과 송윤아로 가겠습니다. 아, 누군가가 저에게 안선영을 닮았다고 얘기하셨는데 저는 글쎄요, 흐린 눈 할게요.
몸이 탄탄해진 그녀.
아, 아 몸짱 아줌마랑 한가인? 랑이가 저 좀 칭찬해줘가지고 랑이는 빈말을 안 하는 타입인데 또 랑이가 해주니까 그래요?
최고의. 맞아, 맞아. 감탄했어, 감탄했어. 제가 여기 가서 진지하게 다시 얘기 드릴게요. 그런데 그거 딱 보는데 너가 처음에 운동을 열심히 한다고 했을 때 아, 역시 담비 에너지 좋다. 확실히 뭔가 이렇게, 이렇게 슬림 탄탄해지는 느낌이 든다고 그래야 되나? 예전에는 그러니까 비교 대상이 확실해서 그럴 수 있는데 너가 원래 풍선에 바람이 빠지면 풍선 모양은 그대로 있잖아.
음, 맞아. 음,
그러니까 어느 순간 너를 이렇게 보는 게 그러니까 이렇게 보, 봤을 때 와, 살 빠졌다 이래야 되는데 잘 몰랐다가 오, 담비 근데 살이 되게 많이 빠졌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 탄탄한 사람의 느낌이 그게 딱 영상에서 내가 느껴지니까 되게 좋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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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영상에서 이 정도면 담비가 실제로 보면 훨씬 진짜 탄탄한. 그게 뭘 알 수 있냐면 몸 쉐입이 달라. 몸 쉐입.
아, 그래요? 그래서 오늘 실제로 보시니까 어때요? 쉐입 지금 엉망.
쉐입 너무 탄탄하고 슬림하고 너무 예뻐.
그래요? 오늘 사랑이한테 칭찬받았어요.
원래 그리고 운동 열심히 하는 사람들 특징이 배가 납작하거든요. 배가 납작해. 허리가 가늘다에 그거랑 달라. 배가 납작해. 그러니까 담비가 배가 많이 납작해졌어.
그쵸. 저는 옛날에 항상 임신 칠, 팔 개월을 유지했던 사람이었는데 이제 아이를 순산하고 이제 처녀의 몸을 가졌습니다. 원하시는 분들, 저랑 교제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댓글 남겨주세요. 어.
음식 나오는데 시간 좀 걸리는데.
네, 괜찮아요.
드셔도 돼.
와, 따뜻히 마시네. 이 좋은 안주에.
사케도 있어.
저희 그 채널에서 그 공식으로 발표하시던가요? 예식일 날짜. 조용히 해. 말, 말해보세요.
December twenty twenty-two.
그게 뭐죠? 무슨 날이죠?
My wedding day. 전 유부예요. 유부. 유부초밥이에요.
저의 한가인이가 이제 품절이 됐습니다. 지금 댓글 남겨주고 싶었던 분, 이 여성분을 갖고 싶었던 분들은 아쉽게도 기회를 놓쳤습니다. 품절려고요. 그래서 이제 남은 품절녀는
음.
이렇게 그냥 이게 이렇게 돼요.
오.
그러니까 이 단계가 있어요. 류장현 씨 결혼하셨나요? 나 진짜 차원이 달라요. 제가 막 뜸칫뜸칫하는 거. 여러분 갈까 말까 할 때는 가세요. 음, 후회 안 해요. 하나, 둘, 셋. 차앤박 프로폴리스 앰플입니다.
맞아. 그걸 재워주, 재워주는 거죠.
뒤집어지지 않고 정말 잠재워준다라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왜? 이 귀한 그린 프로폴리스를 저온에서 추출해서 그걸 심지어 발효까지 했어요.
맞아.
여러분, 발효하면 뭐가 좋아요? 영양도 두 배, 흡수도 두 배. 그러니까 내 피부 깊숙이까지 영양을 꽉 주세요.
맞아요. 피부과 제품이기 때문에. 이 피부과잖아.
몰라.
차앤박 피부과 병원이, 차앤박은 병원이에요, 여러분.
본인 피부가 뭐예요?
저는 일단 민감성.
민감성?
로션도 제일 순한 거. 애기들 쓰는 거 있죠.
저는 보통 로션 쓸 때도 제일 순한 거. 전 홍조가 정말 심해요.
때문에 잘못 쓰면은 홍조가 이만큼 벌어요.
여러분 안 보이시겠지만 홍조가 정말 심... <gasps> 그런데
근데 이걸 쓰면은 이게 확 가라앉는 게 내가 충분히
이거 하고 싶겠냐고 내가. 왜냐면 저는 무력이 없고 이 화장품도 아무거나, 저 진짜 아무거나 써요. 나 좀 사기가 떨어진 건지.
어디든 사기가 떨어져. 똑같아. 신경 쓰지 마.
근데 전국의 쇼호스트 분들 정말 존경해요. 진짜 진짜 이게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사랑아.
제가 차앤박 앰플을, 이게 앰플한 이유는 이게 일단 용량이 작아요.
해봐, 이거 앰플이야.
이만큼 용량이 필요하지 않은 거예요. 차앤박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수영에서 나왔어요.
아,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저 남자친구 생기면 타코몽 올 거예요. 최고.
저도요, 저도요.
남편이랑 오세요.
네.
사랑이랑 이제 홍대로 살짝쿵 걸어가 볼게요. 사랑이랑 함께하는 삼 차. 후후.
아, 이따 갈게요.
오늘은 불금이고요.
많이.
너네 안녕.
예, very good.
둘, 셋.
이거 나중에 할 수 있는 거예요?
뭐야, 왜 사람들 뭐야? 연예인? 카더가든 나올 것 같은데요. 지금 뭐 나오는지 보겠습니다.
안 나와요.
민야 서교 음악다방 쳐봐. 누구 기다리시는 거예요? 누구요? 아, 유명하시.
아, 공연.
아, 김승준? 아, 여기 아니야? 이 집 아니야? 화이트 빌리지? 사랑 옛날. 여러분, 수영으로 입장합니다. 수경 언니의 아지트이자 사랑이의 아지트. 갑자기 왜?
언니까지. 원래 안 이 똑같지?
짠할게요.
노래하는 게 언제부턴가 이게 좀 <laughs> 이게 행복하지가 않아가지고.
네? 어. 음.
What we do here is go ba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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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ck.
Big dog.